아, 폐지.
안녕하세요.
네?
빡빡이 초짜라예요.
돌아다니면서 브이로그 같은 거 찍고 있어요.
오늘 토요일이죠. 시간 여섯 시 삼십이 분.
식당 연대 있어 혹시?
오늘 소소하게 꼬막, 굴,
아, 이 식당 하는 데가 없구나. 식당은 없어.
마늘쫑, 새우볶음, 김치 그냥 소소하게 한 잔 먹습니다.
시간에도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
이렇게 소주, 이슬이,
아침 일찍 하는 식당
이슬이가 있죠. 이슬이 육사공으로 이렇게 한 잔 해요.
없으려나? 일단은
이렇게 한 잔, 짠.
이 안쪽에 먹을 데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없는 것 같다. 아, 일단은
아,
먼저 했고 뭐 무작정 한번 와봤는데 시장 안에
꼬막이 비싸요. 요거
먹으려면 좀
오천 원치인데 시장 가서 사왔어요.
이게 금연동인가 이쪽에? 와, 눈 트니까 더 춥네, 더 추워.
이렇게 놓고,
역전시장 쪽에 이 시간에 문이 있더라고요.
음, 맛있네요.
그래가지고 뭐 바로 앞에 있는
간단하게 소소하게 이렇게 오늘 주말 먹습니다.
결국 또 중앙시장 왔네.
와이프랑
중앙시장이라 있는 게 많다.
오늘 시장 갔다가
갈 데가 없을 것 같은데.
숯불 닭갈비 먹고
아, 문 연 데가 없다.
이 차입니다. 이 차.
야,
간단하게 이렇게 먹습니다.
확실히 근데 어,
날씨가 풀렸다가 지금 또 추운데
여기는 지금 싹 다 문 닫혀 있어가지고
감기 조심하시고
아침에 급하게 필요한 거 있으면은 역전시장으로.
주말 이슬이 많이 드세요.
아, 여기 빵이라도 좀
경찰서는 가지 맙시다.
이러다 은행동까지 가야 되겠네.
요즘 경기도 안 좋고 힘내시고 조만간에 또 소소하게 빡빡이 초짜라 일상 소주 생활 또 한번 올릴게요.
여기까지 나왔으니까 국밥 이라도 먹고.
요렇게 소소하게 먹어요. 다음에 또 봬요. 바이.